이게 원래 코발트 블루란 말이야.
응.
음, 근데 라인을 칠하고 광을 좀 더 올려서.
어, 아, 근데 같은 색깔인데 느낌이 확 다르네.
훨씬 비싸지.
훨씬 비싸?
<laughs> 훨씬 비싸.
이건 약간 좀 무광의 좀 심플한 느낌이고 이건 좀 화려하네. 광도 있고.
음, 화려하지. 확실히 라인을 다 칠해놓고 원피도 비싸야 되지만 이 작업 공정도 까다롭기 때문에 이 가공비도 엄청 들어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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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그래서 코발트 블루 라인 뭐 이런 식으로 이름 붙이려고 하는데
픽- 라인만 칠한 거야? 이게 손으로 칠한 거야?
라인 어 하나씩 붓으로 이렇게 삐져나가면 안 되니까 얇은 붓으로 이렇게 일일이.
음, 음. 아, 일일이 수작업으로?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얼마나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어.
어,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졌구나.
그리고 이거 내가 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해갖고 만든 건데 내가 하면서도 아, 이런 비용이 비싼 것도 인정해줘야겠구나.
음, 음. 그래, 이게 참.
이게 만만한 게 아니구나 이게.